자, 1하고 6을 모두 사용하고 54,000보다 크고 54,200보다 작아. 그쵸? 그러면 우리가 일단은
헬가 헬가.
여기다 네모, 네모, 몇 여섯 자리 수가 있죠? 여섯 자리 수인데 일단 얘가 54,000보다 크대요. 54,000. 아, 54만보다 크고 그리고
선생님, 저희가 쓴 숫자들 안 써나요?
54만, 내가 핸드폰에 다 있어. 2000보단 작아. 그쵸? 그러면 일단 여기는 어떤 수가 들어갈까?
누구 왔어요?
알아요?
5, 4, 1.
여기는 일단
5,
5.
5.
4.
여기 5가 들어가.
네.
4.
5가 들어가면은 여기는
5, 4 확정이라고요.
5, 4, 1.
4.
1.
5, 4, 1 확정.
여기 6이 들어가면 안 되나요, 여러분?
안 돼요.
안 됩니다.
왜 안 되죠?
예, 더 커져요. 제일 커져요.
54,000보다 크잖아. 그렇죠? 54,000보다 크지만 54,000, 54만 2,000보다는 이게 작지가 않지, 6이 들어가면.
안 돼, 나 틀렸다.
그렇죠?
1.
그러니까 얘가 5가 들어가고 여기 4가 들어가야 돼.
5만
그렇죠? 자, 그리고 여기는 어떻게 돼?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여기까지는
맞지? 5만 4천 2, 아니, 5, 5만 4, 4, 아니, 5.
형 제일 큰수 만들어.
어때? 5, 4까지는 어때? 똑같아야 한다는 거죠?
네.
그렇죠? 5, 4까지는 똑같아.
봐봐.
야, 후야 앉아.
이거 이렇게 딱꿈이도 막 틀렸잖아.
자, 그리고 그 다음에 5, 4는 일단 확정이야.
둘 다 틀렸어.
조용 5, 4 확정. 그 다음 우리가 근데 숫자가 뭐 있어? 1에서 이렇게 숫자가 있죠?
네.
응.
근데 지금 여기에서 5, 4를 이미 썼어.
5, 4 썼어요.
근데 우리가 이제 뭘 구해야 하냐?
1, 1, 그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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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, 그
1.
그 다음에 1.
다음에 1.
네, 1.
왜 내가 뭐시죠? 그리고 맨 마지막엔 3이요.
왜 1이 들어가야죠?
왜냐면은 저희
저기 숫자가
제일 큰 수가 5만 4천 2천이에요.
2000보다
그렇죠. 만약에 여기가 2가 들어간다면 어떻게 돼?
54만 2천.
자, 이게 2가 들어간다면, 얘가 2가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? 2가 들어간다면?
너무 숫자가 숫자보다 커져요.
이가
그렇죠. 5만, 지금 이 숫자가 5, 4, 2가 되고 무조건 그 다음에 어떤 숫자 나오겠죠? 5, 4, 2 하고 가장 작은 걸로 만들어 볼게요. 5, 4, 2 하고 남은 수로 만들 수 있는 가장 작은 게 뭐예요?
136.
1, 3, 6이죠? 그렇죠? 그럼 6, 1, 3, 6으로 여기 딱 집어넣으면 이게 가장 작아. 중간에 2가 들어가는 수 중에. 근데 걔가 뭐야? 무조건 뭐보다 커? 5만 4천 54만 2천보다 무조건 크죠? 그렇기 때문에 2가 들어가면은 안 되는 거야. 이게 조건을 만족하지가 않죠. 이게. 그쵸? 얘가 어때? 조건에 만족하지 않아. 그쵸?
네.
자, 그럼 이제 이것 때문에 이걸로 인해서 여기 1이 들어가야 한다는 걸 아는 거야. 자, 1이 들어갔어.
네, 맨 마지막에 3이요.
맨 마지막 3이 1, 2, 3이요.
자, 그리고 맨 마지막은 어떻게 돼? 이제 우리 1을 썼죠?
3.
그 다음에 맨 마지막은 뭐가 들어가?
3이요.
3이 들어가. 왜?
홀수요.
그쵸? 맨 마지막 홀수니까. 그쵸? 이 홀수 조건이 있으니까 여기 무조건 뭐가 돼야 돼? 3 돼야 돼.
그 다음에 가운데들은 6이나 2, 6이나 상관없어요.
그럼 그쵸? 우리는 이제 2, 6이 될 수도 있고 6, 2가 될 수도 있죠?
그래서 두 가지예요.
그쵸? 그쵸?
네, 그래서 두 가지예요.
그래서 두 가지입니다. 2, 6이 될 수도 있고 또는 6, 2가 될 수도 있어요.
6, 2.
6이가 돼.
그쵸? 그래서 5, 4, 1, 6, 2, 3 이거거나 또는 어때?
6, 2 문제입니다. 6, 2 문제입니다.
5, 4, 1, 2, 6, 3 이렇게. 그렇죠? 두 개가 나올 수 있죠.
쓸 시간 주세요.
오케이.
네, 일단 풀이 쓰고 옆방으로 넘어가요.
자, 이거는 이건 있잖아요, 여러분. 물론 다들 잘 했겠지만 문제를 맞추는 것보다 이 생각의 과정이 중요해요. 조건을 하나하나 사용해가지, 그치? 그 방식대로 하는 거야.